나이 들면 다리 쥐 나는 건 당연하다고요? 아닙니다. 이건 모르면 새벽에 종아리 한번 쥐 나는 그 십 초 사이에 넘어져서 다리뼈가 부러지고 몇 달을 꼼짝 못하고 누워 지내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다가 혹은 의자에서 일어나다가 다리에 쥐가 욱 하고 올 때 딱 삼 초 안에 통증을 꺼버리는 응급 스트레칭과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게 하는 생활 습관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송파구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영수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영수 어르신은 새벽마다 집 근처 공원 한 바퀴 걷고 주 이 번은 잠실 쪽으로 가벼운 등산까지 다니시던 분이에요. 담배도 끊으신 지 십 년이 넘었고 술도 거의 안 드시는, 주변에서 참 건강관리 잘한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 어르신이었습니다. 문제는 밤이었습니다. 몇 달 전부터 새벽 세 시, 네 시만 되면 종아리가 돌처럼 딱딱하게 굳으면서 숨이 턱 막힐 만큼 아픈 쥐가 반복해서 났습니다. 처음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하면서 참고 종아리를 손으로 툭툭 두드리거나 문지르기만 하고 다시 주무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 새벽, 문제는 갑자기 터졌습니다. 새벽에 또 쥐가 나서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나다가 다리에 힘이 풀려 그대로 미끄러져 넘어져 버린 겁니다. 순간적으로 몸의 중심을 못 잡은 거죠. 그때 넘어지면서 골절까지는 아니었지만 무릎 인대가 늘어나서 한동안 깁스를 하고 지내야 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혈액 속 전해질이 부족하고 하루 물 섭취량도 권장량보다 훨씬 적은 편이었습니다. 게다가 자다가 갑자기 일어나면서 굳어있는 근육에 무리가 가서 골절 염좌 위험까지 커졌다는 설명을 들으셨죠. 다리에 쥐 나는 건 단순히 운동을 많이 해서 나이가 들어서만 생기는 현상이 아닙니다. 국내 연구들을 보면 근육 경련은 노인에서 굉장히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고 수면 중 종아리 발바닥에 야간 경련이 오는 경우가 많다고 되어 있습니다. 경련은 보통 몇 초에서 길게는 몇 분까지 이어지고 끝난 뒤에도 통증이 남아서 밤잠을 설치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또 다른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하루 수분 섭취량이 권장량에 미치지 못하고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 섭취도 부족한 상태인 경우가 매우 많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런 영양 불균형과 탈수가 근육 경련을 더 잘 일어나게 만드는 큰 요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특별히 이상한 게 아니라 나이 들면 당연히 있는 증상이겠지 하고 넘기기엔 그 뒤에 숨은 이유와 위험이 꽤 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고 가족들하고 꼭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왜 다리에 자꾸 쥐가 나는지에 대한 진짜 원인. 두 번째, 그냥 참다가는 큰일 날 수 있는 위험 신호와 합병증. 마지막 세 번째, 딱 삼 초 응급 스트레칭부터 식사와 생활 습관까지 완전 실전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우리 몸의 근육은 전기 스위치처럼 켜졌다 꺼졌다 하면서 움직입니다. 손가락을 구부리고 펴는 것도, 종아리로 계단을 올라가는 것도 결국은 근육에 수축해라 이완해라 하는 정의 신호가 오가는 덕분이죠. 이 정의 신호를 조절하는데 꼭 필요한 게 바로 전해질입니다. 칼슘, 마그네슘, 그리고 칼륨인데요. 이 세 가지가 혈액과 근육 속에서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에 근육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물을 적게 마시고 짠 음식은 계속 먹고 채소나 해조류, 콩류 섭취는 줄어들고 이뇨제, 혈압약, 당뇨약 등을 오래 복용하면서 몸 안에 전해질 균형이 조금씩 깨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근육은 아직 쉬고 싶지도 않은데 갑자기 전기 스위치가 딸깍하고 켜져 버린 것처럼 뜻밖의 수축이 일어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쥐 났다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근육 피로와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 마트에서 서서 일하는 시간 많으신 분, 자녀들 도와주느라 하루 종일 부엌에서 서 계시는 분, 반대로 운동은 거의 안 하고 소파나 의자에 오래 앉아 계신 분들, 이렇게 다리 근육을 과하게 쓰거나 거의 안 쓰고 한 자세로 오래 있으면 근육과 혈관이 굳어버립니다. 그러다가 자려고 누웠을 때 혹은 새벽에 뒤척이다가 갑자기 방향을 바꾸는 순간 굳어있던 근육이 한꺼번에 수축하면서 경련이 오는 겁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겨울철에 오래 쓰지 않던 고무줄을 갑자기 당기면 뚝 하고 끊어지거나 딱딱하게 느껴지죠. 우리 종아리 근육도 오래 굳혀두면 갑자기 힘을 줄 때 이런 식으로 버티지 못하고 경련이라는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세 번째는 나이에 따른 신경 변화입니다. 많은 연구에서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담당하는 신경세포들이 조금씩 줄어들고 신경이 근육을 다스리는 능력이 떨어지면서 근육 경련이 더 잘 생긴다라고 보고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부터는 야간의 종아리, 발바닥 쪽에 경련을 경험하는 비율이 확실히 높아지는 것으로 나와요. 그래서 나이 들면 쥐 나는 게 당연하다는 말이 아예 틀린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참고 넘겨도 되는 사소한 증상은 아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에 더해 다음과 같은 약이나 질환도 근육 경련을 잘 일으킵니다. 고혈압 치료에 쓰이는 일부 이뇨제, 콜레스테롤 약을 오래 복용하는 경우, 당뇨병, 만성 신장질환, 간질환, 갑상선 기능 이상, 그리고 하지정맥류, 말초혈관 질환 등 다리 혈관이 약해진 경우예요. 특히 당뇨를 오래 앓으신 분들은 신경이 예민해지거나 손상되면서 저림, 화끈거림과 함께 쥐가 자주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정리하면 다리에 쥐가 자주 난다는 건 단순히 근육 하나가 삐끗한 문제가 아니라 내 몸의 수분, 전해질, 근육, 혈관과 신경 상태를 동시에 비춰주는 경고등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야간에 쥐가 자주 나면 새벽마다 깨서 다리를 주무르고 다시 잠들려고 하면 또 쥐가 나고 아침에는 못 잔 것처럼 머리가 멍하고 이 상태가 계속 반복됩니다. 잠이 자꾸 끊기면 낮 동안 졸음, 피곤함, 의욕 저하 심하면 우울감까지 연달아 옵니다. 특히 칠십 대 이후 어르신들은 수면 부족이 넘어짐 골절 위험을 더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쥐 나서 잠을 못 잔다는 것도 가볍게 볼 일이 아닙니다. 다리에 쥐가 나면 본능적으로 어떻게 하시나요? 아이고 하면서 벌떡 일어나서 다리를 주무르거나 화장실에 가서 찬물을 끼얹으려고 급하게 걸어가시죠. 문제는 그 순간입니다. 쥐 때문에 한쪽 다리에 제대로 힘이 안 들어가는데 어두운 방에서 급하게 일어나다 보면 중심을 잃고 넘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밤에는 혈압도 낮아져 있어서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러움이 더 잘 오거든요. 넘어지면 어디를 다칠까요? 대퇴부, 엉덩이와 허벅지뼈죠. 골절됩니다. 손목, 허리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큰 골절이 한번 오면 몇 달 동안은 거의 누워 지내야 하고 그 사이에 근육이 더 빠르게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한번 크게 넘어지고 난 뒤부터는 벌떡 일어나기가 힘들다는 말이 나오는 거죠. 쥐 자체가 무서운 게 아니라 쥐가 나는 그 삼 초 동안의 당황한 행동이 평생의 활동량을 바꿔버릴 수 있다는 게 더 무섭습니다. 다리에 쥐가 나는 것만으로 모든 병을 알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다음과 같은 증상이 함께 있다면 꼭 점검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발이 자주 저리고 화끈거린다. 두 번째, 밤에만 유독 다리가 불편하고 움직여야 편해진다. 세 번째, 다리가 차갑고 피부색이 창백하거나 푸르스름하다. 네 번째, 조금만 걸어도 종아리가 터질 듯 아프다가 쉬면 괜찮아진다. 다섯 번째, 발에 상처가 났는데 잘 낫지 않는다. 이런 경우는 당뇨병성 신경병증, 하지불안증 후군, 말초혈관 질환, 척추관 협착증 같은 질환이 숨어 있는 건 아닌지 체크해야 합니다. 부산 해운대구에 사시는 육십구 세 박순자 할머니 이야기인데요. 순자 할머니는 시장 보는 걸 좋아하셔서 아침마다 재래시장을 한 바퀴 돌고 오후에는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같이 윷놀이도 하고 가끔은 해운대 해변 산책도 하시던 분입니다. 문제는 밤마다 찾아오는 쥐였습니다. 처음에는 종아리가 가끔씩만 뭉쳤는데 어느 날부터는 발바닥, 발가락, 종아리가 번갈아가며 하루 걸러 한 번씩 쥐가 나는 겁니다.
밤마다 깨다 보니 낮에는 계속 피곤해서 경로당도 잘 안 나가게 되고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아졌습니다. 게다가 요즘 들어 발이 자주 저리고 화끈거리는 느낌이 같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병원에서 혈액검사와 신경검사를 해보니 오래된 당뇨로 인한 말초신경 손상, 수분과 미네랄 부족이 함께 맞물려서 경련과 저림이 동시에 심해지고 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약과 생활 습관을 조절하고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스트레칭과 식사 습관을 꾸준히 실천한 뒤에야 증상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쥐는 그냥 참는 증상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점검하라는 신호라는 것이에요. 그럼 이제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돼? 궁금하시겠죠? 지금부터는 아주 실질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할게요. 첫 번째, 쥐가 났을 때 세 초 안에 통증을 줄이는 응급 스트레칭. 두 번째, 밤마다 쥐가 덜 나게 하는 스트레칭 루틴. 세 번째, 다리 근육이 덜 뭉치게 하는 식사법. 네 번째, 이럴 땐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 이 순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쥐가 나면은 많은 분들이 본능적으로 종아리를 두드리거나 손으로 주물러 줍니다. 물론 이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더 빠르고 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발끝 끌어당는 쉬운 방법인데요. 먼저 무릎을 최대한 쭉 펴고 앉거나 누운 상태를 만듭니다. 그리고 쥐가 난 쪽 발의 발끝을 몸 쪽으로 강하게 끌어당깁니다. 발가락을 몸 쪽으로 젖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상태를 삼 초 동안 유지합니다. 삼 초 쉬고 다시 삼 초 당겨줍니다. 이것을 다섯 번에서 열 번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굳어있는 종아리 근육, 장딴지 근육을 반대 방향으로 쭉 늘려주는 스트레칭이에요. 처음 당길 때는 통증이 더 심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 호흡을 천천히 내쉬면서 삼 초만 버티면 점점 통증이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옆에 벽이나 침대 머리판이 있다면 발바닥을 벽에 대고 벽을 세게 미는 느낌으로 발등을 구부려 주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발바닥 발가락에 쥐가 났을 때 하는 대처법이에요. 먼저 앉아서 쥐가 난 발을 무릎 위에 올립니다. 무릎 위에 올리셨다면 한 손으로 발 뒤꿈치를 잡고 다른 손으로 발가락 전체를 발등 쪽으로 꾹 눌러 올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초 유지, 삼 초 쉬기, 다섯 번에서 열 번 반복합니다. 발바닥 중앙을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같이 눌러주면 더 시원하게 풀릴 거예요. 자, 다음은 허벅지에 쥐가 났을 때 대처법인데요. 먼저 의자에 앉으세요. 허벅지 앞쪽이 뭉쳤다면 무릎을 최대한 굽혀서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겨줍니다. 만약 허벅지 뒤쪽이 뭉쳤다면 무릎을 펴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 허벅지 뒤를 늘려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삼 초 유지, 삼 초 쉬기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하지만 응급처치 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어요.
꼭 주의해 주셔야 하는데요. 첫 번째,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어두운 방에서 돌아다니시면 안 돼요. 두 번째, 쥐가 난 상태에서 무리하게 걷거나 뛰시면 위험합니다. 반대로 그냥 참고 아무것도 안 하고 버티시는 것도 위험해요. 쥐가 났을 때는 반대 방향으로 길게 늘려준다 라는 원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쥐가 났다는 것은 근육이 갑자기 짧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반대 방향으로 길게 늘려주면 삼 초 안에 통증이 줄어들어요. 두 번째는 밤마다 쥐가 덜 나게 하는 스트레칭 루틴이에요. 응급처치도 중요하지만 매일 오 분에서 십 분만 투자하면 쥐가 훨씬 덜 나는 루틴이 있습니다. 취침 십 분 전에 침대 옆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종아리 스트레칭인데요. 자, 먼저 벽이나 침대 끝에서 한 걸음 떨어져 서서 두 손을 벽에 짚습니다. 한쪽 발은 앞으로, 다른 발은 뒤로 길게 빼주세요. 뒤에 있는 발의 무릎은 쭉 편 상태에서 뒤꿈치를 바닥에 붙인 채 몸을 앞으로 밀어줍니다. 그러면 종아리가 당긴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 그 상태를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유지합니다. 좌우 번갈아 세 세트씩 반복하시면 돼요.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과 아킬레스건을 부드럽게 풀어줘요. 이번에는 침대 위에서 하는 발목과 발가락 운동이에요. 누운 상태에서 할 수 있는 동작이라서 따라하시기 좋을 거예요. 먼저 발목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멀리 뻗어주세요. 이십 회 반복하시고요. 그 다음은 발목을 크게 동그랗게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십 번, 반대 방향 십 번, 이렇게 총 이십 번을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가락 오므렸다 폈다를 이십 회 해보세요. 이 세 가지를 자기 전에 해주면 밤에 갑자기 방향을 바꾸더라도 근육이 덜 놀랍니다. 세 번째는 식사인데요. 한국식 밥상으로 전해질 채워줄 거예요. 끼니도 제대로 안 챙겨 드시면서 많은 어르신분들이 꼭 이런 질문을 하세요. 마그네슘 영양제, 칼슘 영양제 꼭 먹어야 하나요? 물론 필요한 사람도 있지만 우선은 밥상부터 바로잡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나이가 든 노인들은 왜 더 잘 마르고 전해질이 부족해질까요? 연구를 보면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하루 총 수분 섭취량이 권장량에 못 미치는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칠십오 세 이상에서는 남자 어르신의 칠십 퍼센트 이상, 여자 어르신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충분 섭취량보다 적게 마신다는 보고도 있어요. 게다가 칼슘 섭취가 부족한 노인의 비율이 팔십 퍼센트가 넘고 단백질 섭취 부족도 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그러니 근육과 뼈, 신경이 동시에 약해지기 쉬운 환경인 거죠. 그렇다면 쥐 예방에 특히 좋은 한국 음식들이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시금치나물, 미역국, 다시마, 김이 좋아요. 이 친구들은 마그네슘, 칼슘, 칼륨이 풍부해서 근육 수축과 이완에 도움을 줘요. 하루 한 끼라도 시금치나물 한 두 숟갈, 미역국 한 그릇 정도만 챙겨 드셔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멸치볶음, 뼈째 먹는 생선이에요. 이 친구들은 칼슘과 마그네슘이 든든하게 들어있어서 근육과 뼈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너무 달고 짠 멸치볶음보다는 간을 조금 약하게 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콩 두부, 검은 콩밥이에요. 이 친구들은 단백질과 마그네슘이 함께 들어있어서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을 줘요. 흰쌀밥만 드시지 말고 콩을 조금 섞어서 드시면 더 좋습니다. 네 번째는요, 토마토, 오이, 제철 과일이에요. 수분과 칼륨이 풍부해서 땀을 많이 흘린 날 전해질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을 줘요. 단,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과일량을 하루 한두 쪽 정도로 조절하셔야 한다는 것은 꼭 명심해 주세요. 마지막은 가장 중요한 수분, 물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물 많이 마시라니까 한 번에 물컵 두세 잔을 들이키는데 그럼 화장실만 자꾸 가요. 자, 물을 마시는데도 요령이 있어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는 아침 기상 직후, 식사 사이사이, 오후에 한두 번 나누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물 반 컵, 아침과 점심 사이에 물 한 컵, 점심과 저녁 사이에 물 한 컵, 저녁 이후에 물 반 컵, 이런 식으로만 마셔도 하루에 최소 네 컵 이상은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생활 습관입니다. 이건 꼭 줄이셔야 하니까 잘 들어주세요. 먼저 짠 음식, 국물 위주의 식사는 줄이셔야 해요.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오히려 체내 수분과 전해질 균형이 더 깨질 수 있습니다. 특히 라면 국물, 젓갈, 장아찌 국물까지 싹 비우는 식습관은 조금씩 줄여보세요. 다음으로 피하셔야 할 것은요, 하루 종일 의자, 소파에만 앉아서 생활하시는 분들 절대 안 됩니다. 다리를 거의 안 쓰고 앉아만 있으면 근육이 약해지고 혈액순환이 떨어져 쥐가 더 잘 나게 돼요. 그렇다고 갑자기 무리한 등산이나 운동을 하는 것도 좋지 않은데요. 준비 운동 없이 갑자기 높은 산을 오르거나 몇 달 만에 운동을 시작하면서 바로 과하게 걷기 운동을 하면 그날 밤 쥐가 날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이 부분도 유의해 주세요. 이제 말은 알겠는데 도대체 하루를 어떻게 보내라는 거야? 도대체 요점이 뭐야? 싶으시죠? 어르신들의 평균 생활 패턴과 식사 시간을 기준으로 아주 현실적인 하루 루틴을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아침에 기상한 후에 삼 분 루틴입니다. 첫 번째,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누운 상태에서 발목을 스무 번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두 번째, 발목을 크게 동그라미 그리듯이 시계 방향 열 번, 반대 방향 열 번.
돌립니다. 세 번째, 일어나서 물 반 컵을 천천히 마십니다. 네 번째, 세면대 앞이나 거실 벽을 짚고 종아리 스트레칭 이십 초에서 삼십 초씩 좌우 이 세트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아침 식사를 하시는 겁니다. 아침 식사는 흰쌀밥만 드신다면 소량이라도 콩을 섞어 콩밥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반찬에 시금치나물, 미역국, 멸치볶음 같은 한국식 나물, 해조류, 뼈째 먹는 생선을 한 가지씩이라도 올려보세요. 그리고 김치는 너무 짜지 않게 양을 조금 조절해 주는 것도 좋아요. 아침 식사를 다 하셨다면 움직이셔야 해요. 집 근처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 주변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빠르지 않게 걸어보세요. 요새는 날씨가 추워서 지하 주차장에서 걸으시는 것도 좋아요. 이십 분 정도 걸으셨다면 중간에 벤치나 아니면 집에 들어가셔서 발목 돌리기 열 번, 종아리 늘리기 십 초씩 해주세요. 그럼 스트레칭이 될 거예요. 걸으러 나가시기 전 후로 물 한두 모금씩 마셔주면 아주 좋고요. 그리고 점심 식사를 하셔야겠죠. 국물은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절반 이하로 줄여보세요. 나물 반찬, 두부, 생선 반찬을 통해서 단백질과 미네랄을 챙겨주세요. 저녁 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늦은 시간에 과식하면 밤에 쥐가 나기 쉬우니까 일곱 시 이전에 가볍게 드시는 게 좋아요. 저녁에도 가능하면 나물, 두부, 멸치 같은 반찬을 한 가지 이상 넣어서 드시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잠자기 전 준비 루틴이에요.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있는 루틴인데요. 먼저 따뜻한 물로 십 분 정도 족욕을 합니다. 대야에 발이 잠길 정도로 물을 받고 너무 뜨겁지 않게 온도를 맞춰주세요. 족욕을 하면서 발목, 발가락을 천천히 움직여 주시고요. 족욕 후 타월로 잘 닦고 침대 옆에서 종아리 스트레칭을 이십 초에서 삼십 초씩 이 세트만 해주세요. 침대에 누워서도 발목 위아래, 발가락 오므렸다 펴기 운동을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해주세요. 이 루틴만 한 달 정도만 꾸준히 하셔도 밤에 쥐가 나는 횟수, 쥐가 났을 때 통증의 정도가 정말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쉽죠? 그럼 오늘 내용을 마무리해 볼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쉽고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리 쥐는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당연한 현상이 아니라 수분, 전해질, 근육, 혈관, 신경 상태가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쥐가 났을 때는 삼 초 동안 반대 방향으로 길게 늘려주는 응급 스트레칭이 가장 빠르고 안전한 해결 방법입니다. 종아리는 발끝을 몸쪽으로, 발바닥, 발가락은 발등 쪽으로, 허벅지는 뭉친 반대 방향으로 늘려주세요. 이 원칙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밤마다 반복되는 쥐를 줄이려면 하루 수분을 조금씩 나눠 마시고 시금치 나물, 미역, 멸치, 콩, 두부 같은 한국식 밥상으로 전해질을 채워주세요.
아침과 저녁 오 분씩 종아리와 발목 스트레칭을 하는 생활 루틴도 필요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서울 송파구의 김영수 어르신 기억나시죠? 영수 어르신은 넘어져서 한동안 고생하신 뒤로 생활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는 꼭 침대에서 발목 돌리기와 발끝 당기기를 꼭 하시고 아침과 저녁으로 종아리 스트레칭을 오 분씩 하셨어요. 국물은 절반만, 대신 나물과 두부, 멸치 반찬은 꼭 한 가지 이상 드셨고요. 가장 중요한 수분. 하루 네 컵 이상 물을 나눠 마시는 습관을 들이셨어요. 이렇게 삼 개월을 꾸준히 실천하셨더니 이제는 뭐라고 하시는 줄 아세요? 예전에는 한 달에 대여섯 번씩 쥐가 났는데 요즘은 두세 달에 한 번 날까 말까 합니다. 쥐가 나도 발끝을 몸쪽으로 확 당기니까 금방 풀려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부산 해운대구 박순자 할머니도 마찬가지예요. 당뇨 관리와 함께 저녁 늦게 과식하는 습관을 줄이고 자기 전 족욕과 발목, 종아리 스트레칭 루틴을 매일 하셨더니 밤마다 오던 쥐와 저림이 훨씬 줄어서 다시 경로당에도 자주 나가고 친구들과의 모임도 즐기고 계신답니다. 이 두 분 모두 특별한 약을 더 쓴 게 아니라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작은 습관부터 꾸준히 바꿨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시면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건강이 필요하신 주변 분들께 가볍게 공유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저도 오늘부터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줄 남기면 스스로 실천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의학적 진단이나 처방이 아니라 건강한 생활을 위한 참고용 정보임을 기억해 주세요. 기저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생활 습관을 바꾸기 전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